여기.
응.
<laughs> 네.
그건 뭐야?
풀, 풀.
어, 풀, 풀도 놓고.
넣고, 어, 손 씻을게.
어, hand sanitizer.
나와라.
응. 응, 응. 또 뭐 남았어?
응.
어, 헤드폰.
퍼포. 퍼포,
응. 학교 갈 거 기대돼? 어.
성신도 만난다.
친구들, 처음 친구들 만나니까, 어. 저기, 봐봐. 애들 제 가방 저기다 해놨네. 담배 엘사 가방 어딨냐? 저기 끝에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저기 끝에 엘사 가방 저기 있네. 이 학부모들 지금 다 이렇게 차에서 기다리라고 하더라고. 나오지 말고 social distancing 잘 안 지켜지니까 차에서 기다리면 데리고 온다고 하더라고, 선생님이.
음,
저기 약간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것 같던데.
뭐 죽던데?
뭐 주워?
음, 뭐, 떠, 일부 떨어뜨리고 뭐, 애기들 뭐 하려고 하나 봐.
아, 그래?
오늘 바람 많이 분다.
어, 바람 많이 분다. 담비가 아침에 겁나 떨려 하더라고. 엄마 나 떨려 막 그러더라.
아, 진짜?
어, 진짜 쬐끄만 애기들도 이제 학교 처음 가니까 떨리긴 떨린가 봐. 오랜만에 가서 그런가?
아니야, 이게 살살 눈치 보다가,
<laughs>
이제, 아, 적응했어 하면 바로 그냥.
아니야, 맞아. 처음에 담비가 좀 어색해하는 그런 게 있잖아. 근데 좀 하고 나면은 눈치 쫙 보다가 근데 낄만 할 것 같은데? 그러면 막 엄청 나서지. 그래도 막, 야, 근데 그거 알아? 오늘 아침에 담비 혼자만 막 그게 마스크 썼더라. 사 학년부터만 무조건 써야 되고 그 저학년은 그냥 선택이래.
응.
근데 담비 오늘 여덟 명인가 아홉 명 왔더라고, 담비 반이. 근데 그 중에 담비 혼자만 썼더라.
어, 진짜?
어, 담비 혼자만 썼어. 그래갖고는 선생님이 적더라고. 너 담비 마스크 쓰고 있기를 원해. 그러니까 내가 어 그렇게 가능한 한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하니까 선생님이 따로 종이에다 적더라고.
음,
응. 담비 온다, 담비 온다, 담비 온다.
절로 가야 돼.
우리가 데려 나가야 돼?
음, 음.
아, 데리러 가는 거. 저기 저기, 저기 간다 간다 뛰어가더라.
가서 끼고 나가야 돼?
마스크 끼고 가야지. 야, 줄 선다, 줄 선다, 줄 선다. 빨리 데, 데 갖고 오자. 데리러 가자. 담비! <laugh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여기, 여기.
You okay?
아빠, 나 머리카락,
Was she doing well today?
나 머리카락 때문에 싫었어, 오늘.
응. 그랬어? 잘했어, 잘했어. 담비야, 잘했어. 담비야, 담비야 재밌었어?
응.
그때 재밌었어?
응.
뭐 했어?
음, 먼저 학교에서 안에서?
어, 오늘 뭐 했어? 학교 안에서 가서 뭐 했어?
어, 어디 가서?
학교에서.
아, 어, 안에서 뭐하고 놀았는지, 먼저 울 때마다 먼저, 먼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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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신발 입기.
응. 응.
더러운, 더러운 신발 빼고, 그 깨끗한 신발 입기.
더러운 신발? 어, 어, 어,
그 신발로 갈아 신어서 데려가가지고, 속도 놀았어.
어.
뭐지? 후에이로.
플레이도 갖고 놀았어? 담비 거?
응.
근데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영어 말했어? 한국말 했어?
응, English.
English를 하는 거 알아들었어?
응.
어, 안 어려웠어?
응.
어, 담비는 한국말로 말했어?
Hi, English로.
담비도 English 얘기했어? 오, 담비 애썼네. 고생했네.
이렇게. Hi. 이렇게 뭐?
<laughs> 잘했어.
Hi 했어?
응.
Hi만 했어?
아니?
그 다음에
응, 기억이 안 나.
My name is 담비 이랬어?
응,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laughs> 담비 회피하는 방법 기억이 안 나.
<laughs> 잘한다.
발 타, 타, 타. 어, 그래, 뭐, 그렇지, 그렇지.
오, 대박, 대박, 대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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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렇지.
담비 잘한다.
발로 타, 발로 봐, 계속해.
어머, 오, 옳지, 옳지, 옳지. 그래, 그럴 때 딱 발을 옆으로 떼면서 해, 담비야.
그래, 어, 발로 빨리 타고 빨리.
<laughs> 옳지. 담비 스페, 스피드에 맞춰서 네가 해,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옳지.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서 가니까 앞에 보라고.
따라서 가.
다음에 시선을 앞으로 가.
그래, 멀리 보면 돼. 멀리 봐.
멀리 보고 핸들 꺾어, 핸들을.
멀리 봐.
핸들
오마.
꺾어야지, 핸들을.
옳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움직여야지.
어머, 맞아. 한 백 번은 넘어져야지 혼자 탈 수 있어.
길에 맞춰서, 길에 맞춰서 핸들을 멀리 보고, 멀리 봐.
멀리 봐. 멀리 봐.
다음에 앞에. 멀리 봐, 멀리.
옳지. <laughs> 잘한다. 오, 잘한다, 우리 딸. 잘한다.
이거 움직이냐? 너무 껐어.
몸이, 내 몸이 왜 이렇게, 몸이,
내가 어디 자전거를 몸을 탄다니까.
몸이 왜 이렇게 좌우도 비틀거려. 어머, 귀여워.
이게 이게 이게
어떻게 했다고, 방금? 담비가 어떻게 탔다고? <laughs> 아따, 잘한다. 어우, 옳지. 멀리 봐, 멀리 봐, 멀리 봐. 담비 앞에 멀리 봐. 옳지, 옳지.
까맹이, 까맹이 저거.
<laughs> 오케이.
아니, 왜, 왜 안 타고, 이상하게 저렇게 하지? 아, 속 터진다, 속 터져.
오, 잘한다. <laughs> 아이고, 잘한다.
담비야, 멈춰, 멈춰.
아이고, 잘한다. 아, 잘한다.